밀양시 무안면 시골마을 뒤 산자락 아래 위치합니다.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과 경치에 주변에 전원주택이 많은 곳으로 혐오시설이 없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357평으로 바닥면적 40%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시유지 약 120평 점용 허가받아서 추가 사용 중입니다. 땅 모양 반듯하고 평평하며 토목공사 불필요합니다. 수도 전기 있고요. 울산 함양간 고속도로 개통과 밀양간 도로 확장 등 앞으로 교통이 편리해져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밀양시 무안면 화봉리에 위치합니다. 이곳이 마을이고요. 이렇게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과 경치입니다. 네, 이 지역은 앞으로 울산 함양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고 밀양간 도로도 지금 확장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통이 많이 편리해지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땅값도 많이 오르지 않을까 생각되는 곳입니다. 부산 울산에서는 1시간 20분 거리이고요. 무안면 소재지에서는 10분 거리입니다. 네, 토지 상세 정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357평입니다. 바닥면적 40%까지 건축 가능하고 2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지금 파란색으로 이 표시된 부분은 시유지입니다. 이 시유지 약 120평을 점용 허가를 받아서 추가로 사용 중입니다. 예, 우리 토지 357평과 시유지 120평을 약간의 사용료를 주고 점용 허가를 받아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터도 반듯하고 아주 넓게 쓸 수 있는 땅입니다. 현재 아로니아 농사를 짓고 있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건 이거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이고 땅 모양 보시면 반듯하고 아주 평평합니다. 평평하고 제가 봤을 때 토목공사는 필요하지 않아 보였고요. 수도는 지하수가 들어와 있고 이곳에 곧 시수도가 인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도로는 이렇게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차가 교행은 되지 않지만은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이렇게 이쪽으로도 나가면은 마을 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토지는 산자락 아래 위치해서 전망도 좋고 땅도 반듯하고 넓은 땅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고속도로 개통이라든가 밀양간 도로 확장 등으로 지가 상승도 기대되는 곳이고요. 제가 봤을 때 아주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현장에 올라와서 지금 아래쪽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이렇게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지대가 높은 산자락 아래이고요. 요 아래쪽에 보면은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외집분들이 들어오셔서 집을 짓고 살고 있고요. 그리고 저 아래쪽에 마을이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이 반듯한 아로니아 밭입니다. 지금 심어놓은 나무가 아로니아 나무이고요. 이 아래쪽 타인 소유 토지에는 지금 블루베리를 심고 있네요. 지대가 높은 산자락이라 공기가 좋고 아주 조용하고요. 경치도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경치이고, 이곳은 밀양시 무안면 화봉리라는 곳인데요. 이 화봉리는 꿀벌 농업이 잘 된다고 하십니다. 벌이 좋아하는 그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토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들어오는 도로는 이렇게 폭이 3m 되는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차량은 충분히 들어오고요. 현재 이 토지는 지하수가 있습니다. 지하수가 있지만 곧 이쪽으로 시수도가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 아랫단도 맞습니다. 아랫단도 맞고요. 아로니아 나무를 심어놓은 이 아랫단도 맞고 이 윗단도 맞습니다. 윗단 토지가 넓고요. 그리고 이 토지의 장점은 토지 뒤쪽으로 약 120평가량 시유지를 점용 허가 내어서 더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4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 2층도 건축 가능합니다. 네, 땅 모양은 반듯하고 이렇게 평평하기 때문에 전혀 토목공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토목공사를 안 해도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뒤로 이렇게 산이 있고 그리고 시유지를 약 120평가량 점용 허가를 받아서 더 사용하고 있고요. 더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치와 전망이 좋은 위치입니다. 저 밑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참 좋습니다. 네, 지하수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시수도도 곧 들어옵니다. 곧 들어오고 농막 두고 주말 농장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곳에 전원주택 예쁘게 짓고 또 넓은 땅 가꾸시면서 이렇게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서 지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아로니아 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